안녕하세요. 송송첼로 송희송입니다. 그간에 저희가 바하를 다루면서 좀 송송첼로가 무거워지는 느낌이 있어서요. 어, 오늘 시간에는 아주 가벼운 곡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. 그래서 음악을 모르시는 모든 분들이 잘 아시는 작은별 Variation 있죠. 작은별, 반짝반짝 작은별, 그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쉽고 편안하게 듣기 좋게 연주할 수 있도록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흔히 잘 아시는 곡이죠. 저도 첼로를 시작할 때 처음으로 했던 곡이 이 곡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곡으로 첼로랑 참 많이 친해진 그런 곡이거든요. 변주곡 variation이라는 것은 하나의 테마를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변형을 해서 다양하게 노래를 해주는 그런 곡을 가지고 변주곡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셨지만 저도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예전에 이거 첼로 처음 배울 때 제가 이 곡을 익숙치도 않고 첼로라는 악기 활 이렇게 잡고 굉장히 어, 낯설고 그래서 굉장히 힘을 많이 주고 하는 그런 연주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. 아마 학생들도 그렇고. 처음 스타트 할 때 그냥 무조건 다운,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이렇게 물론 하는 것도 좋지만 그거에 플러스 이제 송송첼로 여러분들은 송송첼로 를 내용을 보셨으니까 활을 어떻게 쓰는지 보셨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한번 하면 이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할 걸 송송첼로를 아는 사람들은 소리가 훨씬 많이 울리게 되죠. 그래서 부자연스러운 것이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그런 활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 테마, 이 테마가 반짝반짝 작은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노래예요. 그러면 이 노래를 우리가 down up down up 하면서 굽히고 펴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주를 해주는 거, 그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조금만 앞에 부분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주 자연스럽게 끝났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variation A, 바리, A variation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리듬이 이렇게 십육 분음표 네 개, 팔 분음표 두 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. 그럼 활을 어떻게 쓰냐 하면은 뭐 하나, 둘, 하나, 둘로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. 딱 두 배니까 활을 처음에는 반만 쓰고 그 다음에는 다 쓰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한번 보세요.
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앞에는 따다다다 네 개는 레가토고 빰빰 이거 팔 분음표 두 개는 스타카토거든요. 그러면은 따다다다 할 때는 손가락을 부드럽게 많이 움직여 주시고, 어, 빰빰 할 때는 스타카토라서 사, 살짝 여러분들이 힘을 주시고 하는 형태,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고 따다다다는 손가락을 많이 움직였다고 하면 빰빰은 활을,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고 활을 잡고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이점을 한번 보세요. 괜찮죠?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 가시겠죠? 근데 무조건 모두 힘은 어, 균형을 맞춰서 힘을 무조건 빼는 건 아니고요. 너무 힘을 빼면 활을 놓치니까요. 놓치는 건 아니고 활의 균형을 잘 잡아서 어느 부분에 힘이 꽉 들어가지 않게 유지해 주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variation, A variation을 끝내고 B variation이 나옵니다. B variation에서는 팔 분음표 두 개, 팔 분 쉼표 한 개, 또 팔 분음표 한 개 이런 리듬이 나옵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, 쉼표일 때, 쉼표일 때 힘을 꽉 주고 활을 쥐고 있으면은 소리가 연결이 안 돼요. 우리는 쉬, 쉼표가 있잖아요. 근데 쉼표 동안 꼭 누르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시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힘을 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소리를 내고 하고 꾹 누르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활을 힘을 빼주세요. 힘을 빼주면 다시 탄력으로 또 힘이 가고 힘이 오고 해서 이게 쉬고 있지만 쉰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면서 연주가 연결이 되거든요. 보세요. 또 한 가지는 활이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훨씬 더 좋겠죠. 이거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너무 어, 딱딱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C variation이 나옵니다. 이번에는 아까랑 조금 다르게 둘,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, 될 거예요. 앞에 리듬 길게, 뒤에 리듬 짧게.
손 보이시죠? 계속 자연스럽게 활을 굽히고 펴고 굽히고 펴고 하면서 활을 딱딱하게 이런 형태가 아니라 완전히 보이시죠? 이 손가락의 움직임의 차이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하게 어, 어, 악기를 하시는 분들은 몇 년을 곡을 딴 곡을 하고 또 딴 곡을 해도 계속 딱딱함이 유지되는 사람들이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. 그것 때문에 어, 현악기는 오래 걸리고 그 힘 주는 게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어, 그걸 힘을 어느 순간 뺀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서, 처음에 습관을 그렇게 들이면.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울림을, 활의 탄력을, 활의 탄력을 이용해서 소리를 내는 거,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왼손이 중요하겠죠. 왼손은 뭐 이렇게 우리가 이게 가장 기본 포지션이니까 이걸 꼭꼭 눌러서 유지하고 있는 거, 누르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다시 네 개를 같이 누릅니다. 이걸 이럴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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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뒤뚱 하면 이 손의 움직임이 어, 불안정하기도 하고 음정이 굉장히 흔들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넷째를 누르잖아요. 누르면 자꾸 흔들흔들하고 띄었다 붙였다 손가락을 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마지막 variation, D variation인데요. 이번에는 그냥 심플하게 다 십육 분음표입니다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이렇게 하시는 학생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왜 이렇게 저하고 아, 아까 제가 한 연주, 가벼운 연주와 지금 연주의 차이는 뭐냐면요. 십육 분음표죠. 십육 분음표는 아주 작죠. 작은 거를 선택할 때는 굉장히 조금만 움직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손가락 끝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제가 보여드린, 그 나중에 보여드린 거는 굉장히 제가 팔을 많이 썼어요. 어, 팔을 많이 쓸 때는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좀 많은 활의 양을 쓸 때는 팔을 쓰지만, 이렇게 십육 분음표만 모여 있을 때는 손가락만 써서 조금만 움직여 주시면은 굉장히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얘기해 드리지만 down과 up이 힘을 주고 힘을 빼고, down에는 힘을 주고 down에는 힘을, up에는 힘을 빼고. 이거 처음에 제가 어, 올렸던 영상 중에 이 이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린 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다시 보시면서 적용해 보시면 좋을, 좋을 것 같습니다. 작은별 변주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한번 다뤄봤습니다. 그럼 제가 이 연주를 테마서부터 네 개의 variation을 연주를 해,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variation 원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작은별 Variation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어, 활 쓰는 방법과 손가락 누르는 것, 그 다음에 힘주지 않는 것, 그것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, 연주를 했는데요. 사실은 제가 이 안에서 phrasing을 만들고 노래를 만드는 방법을 지금 전혀 말씀은 드리지 않고 저는 노래를 했거든요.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또 한번 설명, 설명을 다른 곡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